사람이 적은 주택단지의 이상한 거주자들. 전에 있었던 이야기입니다. 나는 영업사원 일을 하고 있습니다. 주택단지에서 한 집 한 집을 찾아다니며 상품을 안내하고 있습니다. 물론 무작위로 도는 것은 아니고 담당 구역이 정해져 있어 그 구역 안을 돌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상하게 내가 담당하는 구역에서 한 단지만은 영업하러 가지 않아도 된다는 것이었습니다. 그 이유를 선배에게 물었더니 시골인데다가 역에서 멀고 주변 인원밖에 없어 사람이 거의 살지 않는다는 것이었습니다. 그렇게 사람이 적은 단지에 시간을 할애하는 것은 오히려 손해라는 설명이었습니다. 실제로 영업 도중 그 부근을 지나가게 되는 일이 잦았는데 정말 놀라울 정도로 그 단지에는 사람이 거의 살지 않았습니다. 주차장은 대부분 비어있고 커튼이 쳐져 있지 않은 집도 많았습니다. 대충 삼 할 정도만 입주한 것 같은 느낌이었습니다. 보통 처음 분양할 때 종이로 창을 가려놓곤 한데 그것이 그대로 붙어있는 집이 한두 집이 아니었습니다. 어느덧 겨울이니만큼 해는 빨리 떨어져서 가끔씩 너덜너덜해진 종이 너머로 안에서 무엇인가 하는 것이 보이곤 했습니다. 그런데 오늘 대충 영업을 마치고 사무실로 돌아오는 도중이었습니다. 바로 그 단지 옆을 우연히 지나가다 어느 동 앞에 있는 거주자 명단에 시선이 닿았습니다. 입주 상황은 역시 그리 좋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이상하게도 모든 입주자의 성이 똑같았습니다. 별일 아닐지도 모르겠지만 섬뜩해졌습니다. 게다가 사람이 적게 살아 낮에도 사람 한 명 만나기 힘든 곳이다 보니 더욱 무서워져 걸음을 재촉했습니다. 그 동의 바로 앞을 지나가게 될 무렵이었습니다. 일 층의 종이 너머로 빛이 새어나오고 있었습니다. 그뿐 아니라 이 층도 삼 층도 모든 방에서 똑같이 빛이 새어나오고 있었습니다. 왠지 환상적이라는 느낌이 들어서 멍하니 보고 있는데 일 층의 종이 너머로 누군가가 나를 응시하고 있었습니다. 헐렁헐렁한 티셔츠를 입은 할아버지였습니다. 다만 그 모습이 뭐라고 해야 할까? 악의에 가득 찬 미소라고 할까? 눈이 뒤집어진 채로 나에게 미소를 보내고 있었습니다. 그 모습이 너무 무서워서 문득 다른 곳으로 시선을 돌렸더니 이 층도 삼 층도 모두 한결같이 할아버지나 할머니가 같은 표정으로 나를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무서워서 전속력으로 달려 사무실로 돌아왔습니다. 방금 전 일을 주임에게 이야기하자 주임은 무표정한 얼굴로 내일부터 저의 구역을 바꿔주겠다고 말했습니다. 이유는 듣지 못했습니다. 도대체 그것은 무엇이었을까요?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이야기가 재미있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